안녕하십니까. 피티박의 웰빙 스토리, 예, 피티박입니다. 예, 오늘은 공지사항 한 가지, 예, 말씀드리겠습니다. 어, 병증별 처방에서 이제 여러 가지 그 병증이 있을 수 있는데, 이 병증별 처방 코너에서는, 어, 이 여러분들의 제안으로 인해서, 예, 이, 이 궁금하신 그런 병증들을 어, 다루, 다루어 보려고, 어, 어, 예, 생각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현재, 예, 본인의 건강에 대한 문제점, 가족 중에, 어, 좀 불편하신 분들의 그 어떤 증상들, 뭐 이렇게 봉사활동을 하시는데 치료가 잘 안 되는 부분, 어, 그런 분들의 뭐 이렇게 성별, 나이, 증상, 뭐 투병 기간, 뭐 기타 자세한 내용을 댓글로 올려주시면은, 어, 여러분과 제가 함께 연구할 수 있는 그러한, 예, 처방을 만들어서, 어, 함께 치료할 수 있는 그러한, 예, 코너로서 병질병, 병증별, 예, 처방 코너를, 예, 운영하고 싶습니다. 물론 이제 제가 뭐 시대적인 그런 이슈라든, 이슈적인 그런 질병이라든지 좀 관심이 많은 그런 질병에 대해서는, 어, 뭐 제 나름대로의 처방을, 예, 올릴 수도 있겠지만, 또 여러분들의 그 많은 참여가 또 아울러, 예, 좀 필요한 그러한 코너라고 생각됩니다. 그래서 병증별로, 음, 찾아보면은 굉장히 종류가 많습니다. 그래서 제가 이렇게 한 가지 한 가지 제 나름대로 올리다 보면은, 음, 조금 그 여러분들의 그 호응이 조금 작을 것 같아서 여러분들의 좀 이 함께 참여할 수 있는 그런 의도로서 이렇게 병증별 처방 코너를, 예, 여러분들과 함께 했으면 하는 그런 바람입니다. 예, 많은, 예, 애용을 좀 부탁드립니다. 예, 감사합니다.